오디오 소극장 집밥. 사막화되어 버린 지구. 과학의 발달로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영양제 몇 알로 모두 얻을 수 있고 음식 문화가 사라졌다. 오늘 생일을 맞이한 진해. 60대의 진해는 예전 집밥이 그립다. 등교 시간. 지훈이 부랴부랴 등교 준비를 하고 있다.
엄마, 나간다.
아침! 아침은 먹고 가야지.
지훈, 알약을 받아 물과 함께 넘긴다.
어. 간다.
잘 다녀와.
지훈아, 잘 다녀와라.
아, 네, 할머니. 아, 할머니. 생일 축하해요.
아이고, 내 새끼, 고마워요. <laughs>
안녕.
지훈, 현관을 나선다.
엄마도 아침 먹어야지.
어, 이따가. 엄마는 출근 준비를 하러 방으로 들어간다. 주방이 사라진 집. 예전 주방이 있던 자리를 물끄러미 바라보는 진해. 뭐 씹을 거 없나?
어? 뭐라고?
씹을 거 없냐고.
씹을 거? 껌?
껌 말고.
껌 말고 뭐가 있어?
아니다. 지훈 엄마, 다시 방으로 들어가 재킷을 걸치며 나온다.
엄마, 나도 다녀올게. 아침 또 깜빡하지 말고 꼭 챙겨 먹어. 오늘 엄마 생일이라 다들 일찍 올 거야.
아유, 괜찮아. 일 다 보고 와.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생일 선물 뭐 해줄까?
선물은 무슨. 됐어.
알았어. 내가 엄마 취향 맞춰서 알아서 살게. 다녀올게.
어, 잘 다녀와. 딸이 나간 현관문을 바라보다 진열대가 되어버린 식탁을 바라보고 선다. 물통에서 물을 따르고 알약을 하나 꺼내 먹으려다 이내 내려놓고 물끄러미 바라본다. 무언가 생각난 듯이 베란다로 시선을 돌리고 나간다. 한참을 부스럭대는 소리가 들린다. 다시 들어오는 진해의 손에 예전에 사용하던 식기가 몇 개 들려있다. 식기를 식탁에 하나 둘 놓아둔다.
국그릇에는 물을 따른다. 의자에 앉았다가 뭔가를 잊은 듯 다시 베란다로 나간다. 숟가락과 젓가락을 들고 들어온다. 식탁에 식기들을 잘 정리하고 숟가락과 젓가락을 세팅한다. 손을 모으고 식사 기도를 한다. 숟가락을 들어 빈 그릇을 떠먹는 시늉을 한다. 두어 번 시늉을 하더니 이내 익숙해진 듯 혼자 소꿉놀이를 하듯 혼잣말을 한다. 밥이 아주 잘 익었네. 당신이 좋아하는 진밥이네. 꼭꼭 씹는 시늉을 한다. 국그릇에 담긴 물도 떠 후후 불어먹는다. 맛있다. 이거 당신이 끓였어? 국물도 잘 우러났고. 고생했네. <laughs> 마누라 생일이라고 미역국도 끓여주고. 자, 이거 드셔보쇼. 이번에 새로 담근 총각김치야. 맛있어. 아유, 좀 먹어봐. 맨날 고기만 먹고 풀떼기를 그렇게 안 먹어서 어떡해. 단호박도 잘 익었다. 먹는 시늉을 이어가던 진혜의 입이 어느 순간 멈춘다. 식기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국그릇에 담긴 물을 쭉 들이켠다. 그리곤 식기들을 다시 쌓아 베란다로 나간다. 다시 정리해둔 듯 빈손으로 들어온 진혜. 아까 놓아둔 알약 하나를 들어다 입안에 털어넣는다. 그리고는 자기 방으로 들어간다. 출연 성태엽, 최주희, 양유진. 기술 윤규식. 오디오 소극장 집밥. 양유진 극본으로 보내드렸습니다.